스카이를 잡으면서 A 쪽에 대한 조율 자체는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자, B쪽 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전 아만 선수가 승리 거둡니다. 모니에 잡아냈고요.
그리고 페인트탄이 잘 들어갔어요 지금. 그러나 배치가 예, 페인트탄 때문에 교환되죠.
네. 오. 교환이 됐고 EJ 선수 텍스처 잡아냈고요. 곧바로 끊어내줍니다. 에이린의 kill.
일부러 어그로 끌고 있거든요.
여기서의 교전 엑스페로 이제에게 하나씩 잡아내면서 이렇게 피스톨 라운드 가져갑니다.
아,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들어갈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이러면.
지금 저지 두 자리를 샀고요. 말씀해 주셨던 대로 에만 선수 에이린 잡아냅니다.
야, 인도하는 빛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고요.
야, <laughs> 이제까지.
네.
자, 스크린 진입.
자, 어이 어이 어이.
아, 여기 오, aim, aim, 오, aim.
오. 아, 잠깐만요.
어우.
이겼어요.
배치 텍스처 각각 하나씩
이런 돼요.
아니
이런 와.
몬예까지 kill log. 자, 엑스페로 하나.
긁어야죠. 저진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요.
데뷔발 들어왔어요.
이거는 쇼티?
시간 때문에.
여기서 엑스페로
어!
시간 붙어야 됩니다.
1대1. 여기서 엑스페로가 라운드를 승리를 이끕니다.
와! <laughs> 아니
클러치 엑스페로.
야.
자, 여기서 플립자이더와 만나게 될 텐데.
<laughs> 봤어요. 봤어요. 안에 있는 거 사운드 들었어요. 그렇죠?
에스케로스가 플립자이더 잡아냈습니다만 엑스페로가 빠르게 정리해줍니다.
자, 근데 Lmemore가 이미 안쪽까지 진입을 해서
A로 돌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글로벌 e스포츠가 아직은 하고 있거든요.
모니에 DJ 정리.
역시나 Lmemore에 대해서 아예 인지가 안 됐고.
시간이 근데 타이트한데 이겼어요.
네. 엘메모 모니까지 잡아놨고요. 텍스처 홀로 남아있습니다.
아니 지금 모든 라운드가 다 한 끗 차이고 방금도 저 마지막 교전을 졌었다면 그냥 라운드 끝나는 거였는데 야, 이게 자꾸 RRQ 와.
네. 엘메모가 텍스처 정리.
야.
네, 여기서 이제 굳이 들어갈 필요 없이 이후 행동이 더 나오면 좋기는 한데 일단 힘으로 갑니다.
여기서 배치 선수 트레이드.
자, 이리고 몬넷의 타이밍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몬예슬 몰라요.
없을 거라 생각했을 때.
몬예슬 모르는데 aim도 몰라요.
어이 어이!
아, 텍스처가 이제 끊어냈어요.
텍스처!
텍스처 둘 잡아냅니다.
자, 이러면 데미 장치까지 on이 된 상태고, 근데 스파이크 위치가 데미 장치 터트리기 딱 좋은 위치거든요.
네. 확보했고요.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에서 엑스페로가 이 싸움 이겼어요.
야, 센스가 근데 여기도 있어요?
아, 텍스처가 Lmemo까지 정리해냅니다.
아하!
에스케루스 선수가 오퍼레이터를 들면서 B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중력의
오!
끌당 타임 몬넷.
샘. 와, 반응이 몬예.
모니에시 일단 첫 번째 kill log를 띄웠고요. 그리고 엘메모 배치 정리.
이건 예상치 못한 변수인데요.
자, 못 잡았고요.
저지!
아!
여기서 에만 저지로.
<laughs> 대만의 오퍼가 지금 너무 큰 변수여가지고.
아, 자, 텍스처 엑스페로 정리. 3대2의 구성인데요. 타고 들어옵니다.
와!
에린 선수가 플립자이더 잡아냈고 에린이 에만까지 정리합니다.
일부러 메인에 없는 척 지금 엑스페로가 연막을 쓰면서까지 연기를 하는 건데,
근데 뒤를 일단 먹긴 먹었어요.
오, 자 이제 플립자이더 하나씩 kill log.
예. 근데 엑스페너 위치가 너무 좋긴 해요.
SK로시 선수가 플립자이더 지웠습니다. 그리고 텍스처까지. 그런데 이제이가 몬네 선수를 마지막 kill log로 만들어냅니다.
네, top까지 진입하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5대2.
와, 네.
엘메모.
Miss shot.
이런 게 계속 나오면
와. 자, 그러면서 A 쪽으로 진입을 준비하고 있는 RRQ.
이러고 다시 한번 엑스페로가 미드에 남은 조율까지 합니다. 돌릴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먹어놨기 때문에 빠른 템포로도 돌릴 수 있고 추적자까지
아, 예.
네.
이게 위치가 걸렸습니다. 여러분 배지는.
근데 이게 <laughs> 예, 근거 없이 돌린 거긴 하지만 숫자가 많으니까 예, 하나 더 되나요?
여기서 뒤를 잡혔어요. 빠르게 트레이드.
안 돼요.
아, 배치가 그래도 엘미모까지 끌어냈습니다.
네.
3대2의 구성.
어떻게 보면은 하나 잡고 이것까지도 기적이에요. 원래 추적자 때문에 위치가 다 걸린 상태라서.
Spike down B.
네.
텍스처가 지금 고민이 많아요.
아,
왜냐면 설치되고 나서 메인으로 빠진 병력이 뒤를 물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합류가 안 됐었고요.
그렇네요. 그러면서 이제이가 텍처를 정리합니다.
그러면 전진 나가기 힘들어요. 메인 주도권을 계속 먹으려고 나가는 건데 이게 공격 오퍼레이터 상대로 이런 역전진이 되게 위험하긴 한데요.
뭔 일.
자, 그래도 오, 에스케로시 선수가 Lmemore 잡아냈습니다만 EJ가 트레이드. 자, 인도하는 빛 영향 없다는 거 확인했고요. 오, 몬예시 엑스페로 잡았어요.
아, 진짜 몬예시. 지금 이제 몬예 탐령 때문에 막힌 거죠, 이거는.
그렇죠. 아, 그리고 지금 숫자가 적기 때문에 스파이크 오 트레이드.
One enemy remaining. Spike planted.
이러고 이미 에만도 뱀이빨에 좀 많이 피가 빠진 상태가 됐습니다.
아, 체력 8입니다. 결국 텍처가 에만 선수 잡아냅니다.
근데 이게 뛴다면 지금 뛰거든요. 그렇죠. 뛰는데 이거를
타고 들어왔어.
아 이게 또 인도하는 빛 때문에 타이밍이 아니
와우!
그래도 트레이드.
이제이가 대신 맞았어요? <laughs>
아니 이제이가 대신 맞고 에만에 끊어줬고,
그래도 배치가 Lmemore 정리했습니다. 연막 뒤에 숨어 있어요.
이거는 에?
위치 옮기는데 엑스페로가 당했어요.
야 이거는
아 엑스페로가 이게 적을 속이려면 나도 속이고 우리 팀도 속여야 된다.
배치의 triple kill.
너무 속여가지고 게임이
그리고 B main으로 너네가 그냥 뛴다면 우리가 우편실 먹고 retake 하겠다. 그러니까 아 이제 이걸 졌어요?
오, 그런데요. 사고 났어요. 에만 플립자이드가 하나씩 잡아냅니다.
약간의 리스크 있는 플레이를 하다가 지금 일단은 그르치게 됐고요.
큰 그림상으로는 제가 보기에 정말 좋은 IGL이었거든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어이,
여기서 쇼트 Lmemore 텍처까지 끊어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A 사이트 진입 완벽해졌습니다.
아 근데 자리를 너무 뺏겼어요.
총구 봤어요?
예, 여기까지는 잡아내고 싶은데 또 왼쪽이 찝찝하니까 한번 접고.
뒤를 잡았어요.
그렇죠.
이제는 4대 아, 잠깐만요.
둘?
여기서 오퍼 들고 있는 Lmemore 선수거든요. 다가오는데 Lmemore 엑스페로 하나씩 잡아냅니다.
아 이게 <laughs>
결국 전반전의 마지막 라운드 RRQ가 차지합니다.
그냥 확률 싸움에서 이번 피스톨 라운드 시작은 밀렸습니다.
예, 근데 20로 밀기엔 B가 더 편하죠.
그렇습니다.
피스톨 라운드 한정으로는. 그리고 이게 잘했던 건 엑스페로가 뭔가 막으려고 한 게 아니라 피해망상도 안 누르고 그냥 뒤로 접은 거라.
오, 네, 그렇죠. 네, 킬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뺐어요.
세 명은 다 맞지만 헤븐에서 잡을 만한 총기가 또 아니어서 프렌지?
오, 엑스페로 하나 잡고요.
붙어야죠.
Down B.
여기서 배치에게 당합니다.
Player standing.
야 진짜 이악 물고 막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네, 인도하는 빛.
이게 안 찍혀서
Spike planted.
이제 스파이크 설치됐고요.
이게 안 찍혀서 이런 배지!
배치의 체력은 별로 없어요.
Enemy remaining.
1대1, 1대1입니다. 에린과 플립자이더.
고스트와 프린지의 대결이에요.
사운드가 셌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때립니다.
와, 근데 플립자에서 잘 쐈어요. 와!
자, 이러면은 오!
자, 이거 몰라요.
한발쌈.
32 대 30, 아 16 대 32 여기서 플립자이더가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자! <laughs>
글로벌 e스포츠가
원래 준비했던 대로 세게 들어갑니다.
네. 자, 그런데 텍스처 체력 깎인 상황에서 Lmemore 잡았어요.
이거리
몬제 선수가 말씀해 주셨던 대로 뒤로 돌고 있는데 xffero 에스켈로시 텍스처가 xffero 잡아냈습니다.
야, 근데 몬예까지 합류되면 사실 자리를 너무 잘 잡은 글로벌 e스포츠라 이건 일단 force buy 성공이에요.
아, 이렇게 되면 갇히게 될 텐데요.
알 수가 없죠.
RRQ의 몬예.
몬예에게 주기 위해서 또 페인트 탄으로 억제를 시켜놨고요.
네. 자, 갇혀 있습니다. 4대 2의 상황. 플립자이더 에만 남았어요. 에만 선수는 다운이 됐고요. 플립자이더 마저도 아웃됩니다.
야,
그래서 일부러 기둥 뒤에서 최대한 봐줬다. 이 와중에 뱀이빨 약간 미스나서
모니엣. Lmemo가 모니엣 잡아냈고요. 여기서 에만 또다시 트레이드 킬.
에임 아니 설마 이거 아니 잠깐만요.
오, 엑스페로가 텍스처 잡았어요. 에스케로시 홀로 남았습니다. 에스케로시 1대1. 여기서
와, 야,
오! <laughs>
에스케로시가 이번 라운드를 승리로 만듭니다.
아니 네, 일단은 거의 분위기는 이제 5대5까지 따라잡으면 글로벌 e스포츠거든요.
자, 그러면서 네.
이 이후부터가 문제인데 여기까지는 거의 확정적인 거라.
여기
그런데 에만 선수가 텍스처 잡았어요.
이거 정찰자 보내고 조금만 1초만 좀 늦게 들어갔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네. 데미 장식을 들고 그대로 아웃이 됐습니다.
네, 벤트 쪽을 너무 의심하고 들어가다가
아, 그러면서 모니에 선수가 Lmemore 선수를 잡아내긴 했고요.
숫자는 밀리지만 한쪽을 지울 수는 있고, 나가네요.
어호!
아, 모니에 선수가 다운이 됐어. 이러면 우주장벽 못 올립니다. 패망상 이후에 에만 선수가 배치 정리했고요. 홀로 남아있는 에이린마저 정리됩니다.
숫자를 그냥 누르는 게 나아 보이는데 40초까지 크게 행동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약간 늦었죠, 추적자가.
자, 날아서 들어옵니다. 위치 알고 있고요. 여기서 해결된 엑스페로 로시 잘랐어요.
엑스프레소가 아래 언더야?
자, 런앤건으로 이 정도면 재미 볼 만큼 받고 혹시라도 lurker 있을까봐 정찰자로 완벽하게 클리어 됐습니다.
엑스페로 둘! 에린이 정리.
이러면
아, 이렇게 되면 글로벌 e스포츠 들어가기 쉽지 않아요. 수비 병력 모두 왔고요.
이미 사이트 안에 있다는 게 확정이 난 시점부터는 집중력이 올라가죠.
배치가 에만 끊어냅니다.
RRQ도.
설치 때문에 시간이 애매해서 설치 붙어야 되는데 설치 붙으면 시간.
아, 시간이요. 여기서 하나! 자, 그리고 스파이크 설치하는데요.
단 두 발.
스파이크 설치 시간 됩니다.
자, one tap이면 가능하다. 단 두 발.
자, 배지 도로 크게 돌지 짧게 돌지 총구 못 바꿔!
자, 여기서 플립자이더!
야, 총구를 1mm 차이로 못 봤어요.
아, 그렇네요.
경사로에다가 지금 이제 빠져나왔던 Lmemo가 먼저 이렇게 잘린다면 각도가 아예 없는 헤븐이거든요.
구덩이 떨어집니다. 이러면 구덩이 위치 자체가
자, 오, 에만 에스켈로시까지요. 자, 아래쪽에서 텍스처. 아, 플립자이더에게 잡혔어요.
이러면 몬예시 하드 캐리 해야 되는데 이것도 걸렸어요.
이미 반해체 들어가는데요. 이러다.
예, 근데 끌당이 일단 있어가지고 한 번은 견뎠는데, 야, 에임에서 안 돼요.
어허!
아, 플립자이더가 에이린 정리, 몬예까지도 아웃됩니다.
이게
이렇게 매치 포인트 RRQ입니다.
이게 또 안 하던 전진을 이렇게 또 데미장식 듣고 때리는데,
텍스처에게 당합니다. 플립자이더. 오, 텍스처.
자, 하나 더 있을 거라 생각 못 할 건데요, 이거. 그래서 어우!
자, 여기서 빠르게 들어오지 안 맞았어요. 그런데
야, 이게
<laughs> 아니 근데
에스케로시가
체력이
둘 다 갈 뻔했어요. 진짜 둘 다 갈 뻔했습니다.
이제
둘 다 체력이 10 근처였기 때문에 그나마 재생을 버텨냈고요.
네, 그렇습니다. 페인트탄 여기서 교전 엘미모가 배지 잡습니다.
아 이거
자, 이러면 EJ도 탄력 받죠? 이미 탑 먹었다.
아,
이러면 기둥 뒤 갇혀있다.
오, 텍스처!
와, 텍스처!
와! 빵! 와!
결국 EJ.
<laughs>
체력 7.
자, 이렇게 되면요 1대1이에요.
어차피 한 방이다.
아.
그런데 에이린이 EJ를 정리해줍니다.
오, 근데 걸렸어요 일단은.
자, 안티플래시하고 오, 여기서 에먼 엘미모.
근데 이겼어요. 이겼어요. 자, 트레이드 몰라요. 피해망상 때 못 들어왔고요.
자, 3대3이에요.
이거 할만해요.
결국에는 시작은 해야 돼요. 남은 시간이 20초기 때문에 각 지워주겠다 텍스처가.
자, 뒤쪽에서 트레이드 킬.
자.
스파이크 설치는 완료가 됐습니다.
연막 하나로 일단은 한쪽 각은 지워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런데 몬예 선수가 가디언을 엑스파이로 정리했어요. 오퍼 한 자루를 들고 있는 EJ. 체력은 70.
야, 근데 이거 오퍼라서 힘들겠는데요.
일부러 같은 위치로 한 발 쓰고 delay 때 잡겠다라는 생각으로 같이 움직여주네요.
아, 둘을 잡았어요. 텍스처가 또 한 번 위기.
미드가 남아있다는 거를 RRQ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어어어.
네.
에이린이 계속해서 미드 기다릴 거고요. 근데 이거는 아예 예상치 못한 엘미모의 타이밍인데요.
야, 근데 이게 여기로 들어올 거는 이게 에이린이 예상을 못하죠.
아, 그리고 이제 플립사이드 EJ가 텍스처까지 정리합니다.
오! 아니 EJ!
야, 참.
이렇게 첫 번째 맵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RRQ입니다.
야.
펼쳐놓고 나노선 포탑 살짝 긁혔어요 EJ.
아우.
오! 결국 에스켈로스에게 당합니다.
네. EJ가 순풍으로 어쨌든 각을 벌리면서 나노섬들을 지우려고 했지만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와!
에스켈로스, 그래도 엘미모.
아니 엘미모 이게 무슨
근데 엘미모가 저기서 더 과감하게 연막으로 들어갔던 거 대박이었고,
커브볼 얼굴 안쪽!
아, 그런데 투지가 잡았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은 글로벌 e스포츠가 못하지 않았잖아요.
네.
대응을 잘했고 한 명을 잡았고 물론 와 몬예!
오, 뭐냐?
역시 마우스패드는 새 거다!
<laughs>
아, 근데 진짜 글로벌 e스포츠의 수호신이에요, 몬예. 이게 몬예시 진짜 당연히 설치하면은 그 라운드 던지는 건데 이게 크게 한번 돌아가지고 변수를 만든다는 거.
포탑 발동됐고요.
예.
아, 그런데 배치가 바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플래시 드라이브 던지고, 오, 빠르게 들어왔는데 여기서 EJ 하나, EJ 둘, 그리고
와, 빠르게 가요. 야, 이제이! 야! <laughs>
<laughs> 야,
사이트 입성 완료.
야, 아니 정말 심플하게 그냥 고각 플래시 드라이브 하나로 그냥.
에이린 선수가 그래도 엑스페로는 잡았어요.
네, 이러면 총 한 자루 또 한번 가능성 보겠죠.
네.
살리자라는 생각인 것 같네요.
예, 그런 것
아,
예, SK로시에게 그냥 너가 하고 남은 총기 하나 살.
같아요. 예.
오!
오, 배치?
이러면 에일린 나도 할 걸 그냥.
자,
아니 근데 진짜로 뭐 엘린 입장에서는 냉정한 판단을 내린 건데 이런 교전이 배지에게 바로 나올 줄 몰랐죠?
그리고 SK로시는 뭐 더 큰 피해를 주기 위해서 퇴로를 차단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졌지만 글로벌
오,
오!
스포츠가
에스케로시!
아니 설마
야,
오.
와, 이거는 이겨도 이긴 게 아닐 정도의 자금 손실이 됐어요.
예.
텍스처의 커브볼 하나, 그리고 돌아오는 에이린의 귀체는 언제일지 이 타이밍 한번 맞춰볼 거거든요.
네. 자, 커브볼 준비하고 있어요.
돌아와요. 지금이에요.
자, 여기서 t3xture 선수가 Lmemore 정리. 모니엣. 여기서 교전 모니엣 둘을 잡았어요.
Run and gun! 야, 이게 커브볼에 이어서 run and gun까지.
자, 그러면서 트레이드가 안 됐고 5명의 요원 모두 생존해 있는 RRQ입니다.
자, 이러면은 에일린은 이제에게 찍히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네.
몬예시 잡고 나갈 수 있느냐 지금 고민이 많거든요.
자, 모니엣 선수가 안쪽에 지금 박혀있는 상황.
예. 몬예스의 위치를 지금 배제하다가는 사고가 날 뻔했던 거를 EJ가 텍스처를 먼저 잡아주면서
네.
어?
오.
몬예스 킬은 했지만요.
자, 이러면은
예, 여기까지죠.
자, 그래도 이제가 못내 정리하면서 이번 라운드 승리를 가져가는 RRQ입니다.
자, 문제는 안쪽에서 텍스처가 무력화 명령 때문에 나가. 오!
오, 배지!
아!
엘미 뭐요? 아, 나름 그 사운드를 죽이면서 잘 팠던 건데
잠깐만요.
아, 텍스처가 커브볼 던지면서 그런데 투지에게 당했어요.
갇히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어서 일부러 나가는 거거든요. 어떻게든 각을 벌려야 되는 RRQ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에게 에스칼로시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아, EJ가 진짜 좋네요. 그리고 투지의 위치가 지금 굉장히 예상하기가 어려워가지고요.
자, 그리고 위치 바꿨는데 이제에게 배치까지 정리하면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아래.
언더까지 클리어가 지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총기가 긴 RRQ 입장에서 너무 편한 경기가 됐어요.
네. 자, 모네 선수 끊어줬고요.
네, 공격 봉쇄까지 완벽하게 투자를 하면서 그냥 들어올 생각 이번 라운드 절대 하지 말아라라는 느낌의 압박을 해주고 있습니다.
SK로시. 아,
RRQ.
자금이 되게 풍족했던 수비의 시작인 것 치고는 지금 너무 많이 좀 분위기가 넘어갔네요.
그렇습니다. 오, 오, 오,
아, 근데 교전은
오?
에이리.
에이린!
Enemy remaining.
아, 어차피 이게 시간,
시간 때문에.
오, 시간 때문에 라운드 내주긴 했습니다만 총기
예.
야, 예, 근데 이제 얘기하죠.
다 떨어뜨렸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돈은 많다. 지금 뭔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 텍스처가 이런 라운드 좀 무리를 해주긴 해야 돼요. 클리어 하나를.
아, 자, 여기서 모네 선수가 일단은 EJ 선수 떨어뜨렸어요.
야, 그나마 이게 포박으로 이선을 막았으니까 다행인데.
아, SK로시.
아, SK로시 선수가 다운이 됐습니다. 에이린과 모니밖에 안 남았어요.
자, B로 따라가요, 따라가요. 몬예도 따라가요.
플립자이더 에이린 정리.
아이.
와, <laughs> 오퍼 주러 올 거 알고 있다.
자, 잡았는데, 오!
웰컴. 어우, 잠깐 뭔예요? 잠깐만요.
Lmemore 잡았고요.
근데 여기가 위기입니다. 플립자이더의 위치를 지금 아,
아, 결국 모니 선수 플립자이더가 잡아내면서 모든 총기가 떨어졌습니다.
셋업이에요. 이걸 나가요, 몬예?
모니 선수가 오히려 전진해 왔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이게 총기가 보여가지고 내려온 거 확정적으로 알게 됐거든요, 일단.
네. 아, 모니 xffero 선수는 잡아냈습니다.
아이.
배치 정리하고 있는 투지.
아, 네, 몬예.
자, 역습 타이밍에 버텨줄 수 있을지 일부러 안 싸워줍니다. RRQ 영리하게.
자, 에린 선수, 오, 모니 선수 셋까지 잡았어요.
와, 가디언! 아니 무슨 가디언으로 저렇게.
야, 야.
그리고 모니시 4개의 킬 로그를 띄웁니다.
와!
자, 진짜 몬예스는 몬예시네요.
야.
이거 몬예. 그리고 EJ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오늘
나노선 발동.
머리?
예, 스코어가 굉장히 좋았고요.
머리.
나노섬이 잘못 갈렸어요.
오, 자, 연막 쳐놓고
결국에는 들어오다가 너무 양념이 많이 됐거든요 지금.
텍처까지 이제 정리했습니다. 유리해진 글로벌 e스포츠예요.
이러면 갇혔어요.
아, 좋네요.
2J SK로시 잡아냈고요. 아, 대치하고 있어요. 배치가 2J까지. 플립자이더 1인 긁어요.
예.
와!
긁습니다.
어?
<laughs> 야!
플립자이더요. 자, 이런 몰라요. 2대2예요.
야, 오딘 쓰다가 오히려 피해를 많이 보는데요.
그러니까요. 그 방향을 읽고 긁는 거에
자, 그래도 텍처가 해결해줍니다.
와우!
텍처가 B 사이드를 완벽하게 지켜냅니다.
진짜는 A 사이트로 흐르고 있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몬예시 집중력이거든요.
아,
지금 콜했어요. 왔다.
모니엣.
피해망상 정확히 헬멧!
자, 멀었어요. 눈 멀었어요.
이런 위치 모르거든요. 아직도 언더인가? 나와라. 언더인가?
스파이크 설치하는데 모니엣 선수가 엑스페로 잡아냅니다.
야,
스파이크 다운.
야, 몬예 진짜 대박이네요, 몬예.
모니엣 셋.
확실한 전반 마지막은 봉쇄까지.
네.
<laughs>
자, 배치가 플립자이더까지 정리했고요. 이제 홀로 남아있습니다.
이거 구속되기 전에 난 가겠다. 왜 그러냐면 이제 구속되면 칼 맞아요, 지금은.
결국
그리고 플립자이더가 일단 견디고 나서 중요한 거는 이제 버틸 수 있느냐, 엘미모가 언더에서.
배치가 엑스페로 정리. 에스켈로시 플립자이더.
야, 이거를
아, 배치.
근데 저거 배지 아니었으면 난리 날 뻔한 경기인데 배지가 살리네요.
배지가 예. RRQ도 둘은 받지만 셋까지 있겠어. 사이트 먼저 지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그 이상의 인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커브볼을 던지면서 커브볼뿐만 아니라 커브볼 뒤쪽에 떨어지는 귀체까지 준비돼가지고 영역을 지우고 나무 먹고 나서 다 남아있어서 retake가 제가 보기에 어렵진 않습니다. 드론 하나 보내고 화살 보내면서 뛰면 돼요, 이거.
자, 이거 뜨거운 손과 커브볼 연계로 한번 SK로시 가나요?
피해망상.
자, 여기서 RRQ 둘 잡아냈어요.
예.
에스켈로시.
retake가 어렵진 않았을 건데 교전 투지.
자, 2J 텍스처까지 A는 홀로 남아있습니다만 엑스페로가 정리했습니다.
이게 가야 되는데 장판 깔리고 오딘을 긁고.
네. 자, 어디로 긁어봅니다.
야, 모르겠다.
계속 긁어요.
에라이 모르겠다.
어?
2J가 텍스처 정리.
잠깐만요. 투지가 살려줬어요. 아, 투지가 이거를.
2J 또 잡았어요. 둘.
아니 제 에미모가 당황했는데 투지!
아,
2J가 A까지
아니
<laughs> 엘미모는 솔직히 말해서
잡아내줍니다.
장전 타이밍에 진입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피해망상, 피해망상.
피해망상.
막는 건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각 영역을 주고 한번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와, 피해망상 대박 나가지고 못 들어왔어요. 와.
2J가 스케이로시 잘랐고요.
야, 거기에 정찰용 화살 백업.
위치 발견. 2J 위치 바꿔서 여기서 기다립니다. 몬예까지 잘랐어요.
야, 위치 바꾸는 거 보세요. 위치 바꾸는 거 보세요.
자, 텍처가 그래도 Lmemore 잡았고요.
예, 황혼 묻어서. 예.
아, 텍처 2J까지 정리. 플립자이도 홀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를 배치가 정리해줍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글로벌 e스포츠입니다.
칼레 폭풍과 함께 미드 전진을 나올 거를 좀 예상을 했던 상대 움직 피해망상.
알람봇. 네.
이거
피해망상.
근데
숏 나왔어요. 예, 숏 나왔고.
모니엣 트레이드. 아, 그러다 스켈로시가 이제 잘랐어요.
그리고 이거 포박에 묶여있다는 걸 알았었기 때문에 어둠의 발자국 사운드까지 났거든요.
네.
투지?
야, 근데 투지가 발자국으로 잘 빠져가지고 이걸 이겼어요.
네. 지금 2J가 팀 내 최다 킬인데, Lmemore 트레이드.
아, 월 샷.
Spike down B.
아, 이걸 졌어요.
자, 그리고 이겨준 Lmemore
오예,
아, 이걸
에스켈로시
Lmemore!
졌어요.
잡았습니다.
모습 이렇게 다시 동점.
야, 진짜 아니 진짜 한 끗 차이였는데.
스타팅이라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오퍼 사운드를 들었을 테고요.
자, 스킬 투자 많이 됐습니다. 스킬 투자 많이 됐고 백업 와야 되고요.
에스케로시가 날아 들어오는데.
이거를 머리를
벽에 걸렸어요. 벽에 걸렸어요.
자, 여기서 EJAY 엑스페로까지 하나씩 잡아냅니다.
아, 이게 EJ가 이거 안 놓쳐요.
EJ 보세요. 끌어서 에스케로시 정리하면서 무결점 플라이
예. 진짜
야, 자,
RRQ입니다. 역전 성공.
나무. 저기요.
뒤를 잡혔는데.
예.
아, 거기는
자, 그리면서 사냥꾼의 분노
예.
네
엑스페로.
이렇게 가나 저렇게 가나 가는 건
네.
매한가지긴 한데
마찬가지였는데 이게 된다면 배지가 공간을 열었는데요.
아. 자, 3대3이에요.
아,
EJ 배치까지 잡아냅니다.
아니 오퍼 미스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이는 지금.
이제가 그 되게 막 욕심을 내가지고 노갑에 경갑에 뭐 경갑은 요즘 뭐 그렇다 치더라도 노갑에 오퍼레이터에 크게
네.
설마
의존하는 잠깐만요.
오, 1위, 1위 둘 잡았어요.
자, 이러면은
이게요? 이게요?
1대1이거든요.
묶어놓고 묶고
자, 하나차 그리고 EJ 쇼티 쇼티 쇼티입니다.
와, 이제 이제이네요.
야,
활동됐고요. 위치 알아요. 뒤쪽을 쬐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교전. 아, 배치가 승리 거둡니다. 빠르게 트레이드.
봉쇄.
수비 봉쇄. 오, 텍스처.
아! <laughs>
텍스처.
천천히 깨면 돼요 저거는.
예.
에스켈로시 잡았고요. 몬네시 엑스페로까지 결국 이번 라운드를 가져가는 글로벌 e스포츠.
미드에 흐르는 병력을 봐주려고는 엑스포의 움직임 되게 좋아요. 이렇게 되면 아, 난리
네. 자, 궁극기
자,
났어요.
쓰면서
오멘이
뒤에 뒤에.
빠져나오는데 이제 모니엣을 잡았어요.
와! 우와! 우와, 이걸!
야, 모니에 또 한 발 빠졌으니까 선delay 있으니까 내가 잡겠지 했는데 그걸 침착하게 잡아냅니다 이제이.
자, 이렇게 되면요 4대4고요.
어?
엑스페로 텍스처까지 정리.
자, 경기 기묘해요. 경기 기묘해요.
자, 근데 헤븐에서의 일자 라인이라 에스케로 시간 1명이 죽고.
에스켈로시. 자, 이제 이게 높게 날았습니다. 그리고 칼폭으로 배치 정리.
야, 진짜 이제이가 너무 침착해요.
자, 그럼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에게
와, 이제이!
자,
잘렸어요.
야, 이제이 대단합니다.
이제이가 4개 킬로그램을 만들어냅니다.
와!
매치 포인트.
야, 그리고 투지가 갖고 있는 저 습격 하나가 어느 각도를 이제 벌려줄지를 좀 봐야겠습니다.
빈 공간 속에 텍처. 오!
오, 빠르게 트레이드.
그나마 한 명 잡은 게 다행이었어요, 지금은요.
자, 투제이 에스케로시 다운이에요.
자, 이러면은 분위기가 슬슬 RRQ 쪽 기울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됐거든요.
4대3이에요.
피해망상 화살!
정찰용!
화살 이후에 다시 또 추격용 화살. 못냐 체력은 21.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아니, 이제이!
이제이 하나. 그리고 엑스페로까지 킬 로그 만들어냅니다.
언제 내려왔나요, 이제이?
배치 홀로 남아있어요.
이거 어려운데, 어려운데, 어려운데!
아래쪽에 배치. 해체 시작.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RRQ가 두 번째 맵까지 승리로 장식합니다.